청산리의 영웅 김좌진의 지혜 10가지. 1. 싸움은 총으로만 하는 게 아니다. 뜻과 신념이 먼저다. 진짜 싸움은 마음속에서 시작된다. 2. 승리는 숫자가 아니라 정신에서 나온다. 청산리 전투의 승리는 기백이었다. 3. 독립은 남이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쟁취해야 한다. 자유는 시혜가 아니라 투쟁의 결과다. 4. 젊은 세대가 깨어 있어야 나라가 산다. 청년의 각성이 나라를 바꾼다. 5. 전쟁보다 더 무서운 것은 국민의 무관심이다. 또 다른 폭력은 침묵이다. 6. 배움 없는 애국은 오래가지 못한다. 지식과 이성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7. 군인에게 필요한 것은 용기보다도 절제다. 무모한 용기보다 냉철한 판단이다. 8. 조국을 사랑하는 일은 평생의 훈련이다. 애국은 순간의 감정이 아니다. 9. 희생 없는 자유는 없다. 독립은 피와 눈물로 세워진다. 10. 나 한 사람의 각성이 민족의 불씨가 된다. 한 사람의 결심이 역사를 움직인다.